달라니까? 감이 왔지.
아니 근데 뭘 했다고 근데 그 막 여자 말 들어보니까
아, 그럼.
같이 된 것 같아 손오공 뚱뚱뚱 된 것 같아 손오공.
얘를 만져본다고?
어머 어머. 얘들아 이제 사진기를 들고 일단 정말?
저희 유튜브 하는 애라서.
네. 얘들아 공짜는 없다. 이거 찍어서 다 올려.
아, 물론이죠.
자, 일단 가리비를 먼저 올려보자.
오, 나 가리비 진짜 좋아하는데. 어머, 진짜 크다.
진짜? 원 없이 한번 먹어보자.
우와.
애기들 원 없이 한번 먹어볼까 가리비?
어머 어머.
잠깐만.
야, 진짜 대박이다. 잡혀온다, 잡혀온다. 오, 어머, 어머. 사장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장님 겁 안 나요? 우와.
사장님. 네.
어떻게 할까?
자, 인당 한 마리다.
인스타에 올린다.
맛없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 비교하면 좋을까? 진짜 물컵만 한. 너 주먹? 네 주먹 좀 더 가까이 와. 맛있겠다. 내 주먹. <laughs>
대게는 깍지 찍어 드시면 되고요. 좀 남겨주시면 볶음밥 만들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Oh my god. 와.
내장. 내장이다.
승.
지, 으,
무슨. 무은.
무릎.
무슨 노래.
노래. 무슨 노래?
무슨 노래 들어?
무슨 노래 들어? 어.
영신이가
영신 이름이 힘든가 봐.
영신이가 장영신.
정훈이가? 영신이가?
영신이가.
아, 영신이가
틴트.
찍.
틴트 화장품.
화장품.
사러 간대.
사러 갈 때.
간대.
갈 때.
간 곳.
갔던 곳? 올리브영.
응.
잠깐.
여기 여기 여기.
정의?
여기.
너희.
여기.
너희?
모텔.
모델?
모텔.
모델?
모텔.
모델?
모델밖에 모르는 바보.
모텔.
모텔.
서비스.
아이씨.
서비스? 성인영화.
이건 어려운데. 유튜브. 유튜브.
규 규 규.
저 유튜버 진짜 어려운가 봐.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장영신.
장영신.
뭐 찍어?
뭐 했어?
맨날. <laughs> 맨날. 맨날.
맨날.
맨날 동영상. 동영상. 사진.
동영상.
찍잖아.
유튜브.
어. 우리 학교 사람 유튜브.
우리 학교 사람.
<laughs> 정답. 야, 계속 야, 나도 쉬웠구나.
어디 찍어야 될까?
여기?
빨가?
기대되시나요?
너무너무 기대되잖아.
아, 영상이야. 언니, 진정한 유튜버가 되려면
그치, 그치.
맛있게 먹읍시다.
뭐 다른 거
아니, 사진 떨어질까봐.
잠시 후 경주월드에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유튜브 네, 여기 보면 안 돼. 빡빡. 보면 안 된다고? 보면 안 된다고? 보면 안 돼. 돌아 돌아 잘라버려. 보면 안 된다고? 저거 보면 안 된다고? 저거 보면 안 돼. 다른 거. 그럼 짜파게티 범벅 자랑해도 돼? 아니, 안 보고 할게, 안 보고. 나 머리띠 자랑. 네, 짜파게티 범벅입니다. 머리띠입니다.
그래서 내가 막, 나 막 사투리 쓴다고 그래서 1학년
앞치마 필요하실까요?
하나만 더 주세요.
이거 돈 냈나네.
야.
You go on far across the between us, you have come to show you go on.
아니야, 잭, 아, 그거 맞아. 맞잖아.
You're here. There's nothing I
제발 가자.